머리를 기르다 보면 손질이 잘 안 되실 때 많죠. 그래서 남들 하는 웨이브펌 나도 해야 하나 생각하실 거예요. 펌이 잘 어울리기 위해서는 현재 머리 기장과 모발 상태가 중요한데요. 장발 기장이 눈 아래에서 중간인데 숱이 많고 뜨는 모발이라면 S컬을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. 굵은 C컬 또는 필요한 부분에 굵은 S컬과 다운펌을 해서 최대한 뜨지 않게 해줘야 하고, 숱이 적고 금방 죽는 모발이라면 굵은 CS컬 또는 S컷을 하시는 게 볼륨이 살고 손질이 편하실 거예요. 곱슬이 심하거나 반곱슬이신 분들은 장발펌 하실 때 손질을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은 커트 주기만 잘 맞춰줘도 파마를 안 해도 되지만 뿌리의 볼륨이 죽으면 얼굴이 처져 보이고 커 보이기 때문에 뿌리펌 또는 앞머리펌을 했을 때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생기게 돼요. 그런데 나는 곱슬이 심하다 하는 분들은 나의 곱슬머리가 감당이 안 된다면
볼륨 매직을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.